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패식입니다. 자, 아직도 디아블로 사 왜 이렇게 튕기냐, 다른 게임들은 안 튕기는데 디아만 하면 튕긴다, 이러시는 분들 많습니다. 제가 그 방법, 이게 이걸로 백 퍼센트 해결된다 라고 제가 무조건 보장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저도 그렇고 제 시청자분들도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. 자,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설정 들어가셔갖고 그래픽, 엔비디아 리플렉스 짧은 지연 시간을 비활성화 시켜야 돼요. 이거를 활성화됨이나 활성화된 부스트로 해놓으면은 거의 한두 시간마다 한 번씩 튕기거든요. 제 경험상 그래요. 근데 이거 꼭 확인하시고 비활성화됨으로 좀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아마 튕기는 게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. 자, 여기까지. 안녕.